경남 김해시청과 김해도시개발공사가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으로 임시 폐쇄됐습니다. 경남 열여덟 개 시군 가운데 코로나십구로 인해 시청자가 폐쇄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경남도에 따르면 오늘 오전 김해도시개발공사 사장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경남 이백팔 번 확진자는 전날 확진 판정을 받은 이백이 번, 이백삼 번 부부와 지난 십팔 일과 십구 일 전남으로 부부 여행을 다녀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당시 사장을 포함해 부부 여덟 명이 여행을 다녀왔고 현재 일곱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최초 확진 판정을 받은 부부는 아직 감염 경로가 파악되지 않고 있습니다. 김해시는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시청사와 도시개발공사를 잠정 폐쇄하고 방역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확진된 사장은 지난 이십사 일 시장을 비롯해 간부 공무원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간부회의에 참석한 것으로 알려져 김해시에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